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귀한 자식은 매로 키우라 하는, 혹시 여러분 그런 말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귀한 자식은 매로 키우라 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때려서라도 나쁜 버릇은 고치고 좋은 버릇을 장려하여서 훌륭한 사람을 만들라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매는 사랑의 매입니다. 여러분, 우리 중고등학교 때 학교 다닐 때 기억하십니까? 선생님들이 꼭 이 몽둥이를 하나씩 들고 다니셨는데 그 몽둥이에다가 이렇게 사랑의 매 이렇게 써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 매로 이렇게 사랑의 매를 우리가 많이 맞았지 않습니까? 저는 특별히 이렇게 생각 돌이켜보면 매를 참 많이 맞은 것 같습니다. 우리 학교 다닐 때도 맞았고 집에 가면 또 아버지한테 또 맞고, 참 어떤 때는 이 매를 안 맞으면 하루가 오늘 매를 안 맞았네? 하루가 지나가는 게 좀 이상할 만큼 그렇게 매를 많이 맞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요, 이 매를 맞는 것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참 공통된 것 같습니다. 제가 외람된 말씀이지만 외국에서 잠깐 생활할 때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떤 아이가 있었는데 이 아이가 개구쟁이 아이가 버스 정류소에서 엄마가 이제 버스를 기다리면서 이 아이를 데리고 있는데 이 아이가 버스가 왔는데 버스를 안 타고 뭐 이리저리 도망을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엄마가 이제 너무 화가 났겠죠. 버스를 빨리 타야지. 이 버스가 이제 버스 시간 맞춰서 왔는 이 버스를 타야지 빨리 갈 수 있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도망 다니니까 이렇게 엄마가 화가 나가지고 그 어머니가 가방을 메고 가방을 들면서 쫓아가서 이 아이를 이렇게 탁 잡아서 버스에 겨우 태웠습니다. 제가 밖에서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보니까 안에서 이 어머니가 아이의 뺨을 때리는데 얼마나 아프게 세게 때리는지. 근데 이 아이가 그 창밖을 보면서 멀뚱멀뚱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외국 생활 중에서 이 서양에도 이렇게 엄하게 이렇게 아이를 키우는구나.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미국을 움직이는 이 5%의 이 지도층의 이 가문은, 이 그 가정은 엄하게 엄하게 아이를 키운다 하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대다수는 이렇게 자유롭게 이렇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미국의 미국을 지도하고 인도하는 그 가정은 아주 이렇게 엄하게 키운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영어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Spare the rod and spoil the child라는 말이 있습니다. 매를 아끼는 것은 아이를 망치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너무 이뻐서, 너무 좋아서 이 아이에게 매를 이렇게 안 대고 매를 아끼는 것은 결국 이 아이를 망치는 것이다 하는 속담이 영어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려서부터 우리가 많이 자꾸 맞고 이렇게 자랐지 않습니까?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내가 좀 더 맞고 자랐어야 되는데, 내가 좀 더 훈련을 받고 컸어야 되는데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분들 안 계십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좀 더 맞고 자랐으면 더 훌륭한 사람이 되지 않을까? 내가 좀 더 훈련을 받고 자랐으면 더 그렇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 12장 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이렇게 말합니다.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징계라는 말은 이 파이두테스라는 말인데요. 아버지가 아들을 훈육할 때 쓰는 그런 훈육이라는 그런 의미의 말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우리를 훈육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우리가 그 아버지를 공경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물며 우리 영혼의 아버지에게, 우리 영혼의 아버지가 우리를 훈육하실 때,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의 고난 주시고 연단하실 때 우리가 더 그 아버지께 복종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훈육할 때 우리가 공경하였듯이 영혼의 아버지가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에게 명령하실 때 우리가 더 순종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의미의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 육신의 아버지와 영혼의 아버지에게 우리가 대하는 그 자세가 두 가지 나옵니다. 육신의 아버지와 영혼의 아버지를 대할 때 어떤 자세로 대해야 되는가? 하나는 공경이고 다른 하나는 복종입니다. 공경이고 복종입니다. 특별히 공경이라는 말은요, 이 카보드라는 말인데 히브리어로 이 무슨 말인가 하면 무겁게 여기는 것을 말합니다. 아버지를 더 무겁게 생각하는 것이죠. 아버지, 요즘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엄마, 요즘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않아요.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비록 못 배웠고 비록 잘못된 판단을 하시는 것 같지만 아버지를 무겁게 생각하는 것이죠. 아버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버지에게 주신 그 권위를 인정하는 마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고 아버지를 무겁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 생각을 가볍게 생각하고 내 생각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생각을 더 무겁게 여기는 것, 이것이 바로 공경입니다. 그리고 복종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이 그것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십계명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를 사랑하고 무겁게 여기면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우리 생명을 길게 해주시겠다. 그런 의미의 말입니다. 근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요즘은 자녀를 훈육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3대가 외식하러 나가면 누구 먹고 싶은 것을 먹습니까? 어머니 먹고 싶은 걸 먹습니까? 내가 먹고 싶은 걸 먹습니까? 애들이 먹고 싶은 걸 먹습니까? 애들이 먹고 싶은 걸 먹죠. 요즘은 이 부모, 이 자녀를 훈육하는 그런 것이 참 어려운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잘못 훈육했다가 가정폭력으로 자녀 학대로 여러분 신고 당하기 십상입니다. 성경과 하나님 말씀과 정반대로 나아가고 있는 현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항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 어머니는 무식한데 아버지는 잘 못 배웠는데 아버지 고집에 이렇게 쌓여서 감정대로 기분대로 우리를 때리거나 우리를 가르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버지가 잘못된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뭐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래서 우리 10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네, 맞습니다. 우리 육신의 부모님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물론 사랑의 마음으로 훈육하지만 매질을 하겠지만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징계를 받기도 하고 억울하게 맞기도 하고 오해를 우리가 입기도 하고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형이 잘못했는데 내가 맞기도 하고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 전지전능하신 우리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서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징계하시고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훈련시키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로 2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보 뒤에 나옵니다. 한번 같이 읽을까요? 같이 읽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로 2절 말씀입니다. 시작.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15장 1절에 보니까 나는 참 포도나무요. 여기서 나는 누구를 의미합니까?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요, 우리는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가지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그 가지는 열매를 잘 맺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요, 이 농부가 등장하는데요. 농부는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농부가 열매를 많이 맺게 하기 위해서 쓸데없는 가지는 잘라버립니다. 두 번째, 좋은 가지, 잘 붙어있는 좋은 가지는 열매를 더 많이 맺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깨끗하게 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쓸데없는 것들 잘라버리고 가지치기를 해서 가지를 깨끗하게 해놓으면 그 가지가 나중에 열매를 많이 맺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나온 말씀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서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거룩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거룩하게 한다는 이 거룩이 우리의 유익이 된다, 우리의 유익이다라는 그런 의미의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가지치기 하실 수 있습니다. 잘못된 것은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불필요한 것들은 제거해 버리십니다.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십니다. 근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잘못된 것들, 불필요한 것들을 잘라내실 때에 얼마나 아픈지 모릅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있는 불필요한 것들을 잘라내실 때에 그 고통을 한번 경험해 보셨습니까? 쓸데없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버리라고 하실 때에 고통을 여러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참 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 물건을 잘 이렇게 버리지를 잘 이렇게 못해요. 특별히 제가 책이 있는데요. 책을 이렇게 버려야 되는데 사실 이사하면서 책을 많이 버립니다. 몇 박스씩 이렇게 버리는데 책을 이렇게 참 버릴 때 참 마음이 이렇게 안타까워요. 아까워요. 왜냐하면 제가 저 책을 읽으면서 써놓았던 글들, 그리고 저 책을 읽으면서 받았던 그 느낌들이 오늘을 살아있기 때문에 그것을 버릴 때에 그게 그렇게 아까울 수가 없어요. 근데 짐이 많아서 이렇게 책을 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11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그 징계가, 하나님의 그 가지치기가, 하나님의 그 잘라버리심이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습니다. 아픕니다. 슬픕니다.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징계와 연단을 통과한 사람에게는 뭐가 주어진다고요? 어떤 것이 다가온다고요? 의와 평강이 다가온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의와 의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아닙니까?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게 되고 참된 평강을 맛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참된 평강이 있습니까? 혹시 불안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습니까? 여러분, 제가 아는 어떤 분이 계시는데요. 이분이 얼마 전까지 제게 항상 이렇게 연락을 해오면서 기도를 부탁을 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제가 너무나 불안합니다. 걱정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가 그렇게 걱정이 되십니까? 뭐가 그렇게 불안하십니까? 아침마다 눈을 뜨면 내가 죽지 않을까? 내가 아프지 않을까? 조금만 몸에 이렇게 통증이 와도 이 큰 죽을 병이 아닐까, 암이 아닐까 하는 그런 불안과 걱정이 있다고 이렇게 하면서 저한테 전화를 주셨어요. 아침마다 저한테 새벽기도 마치면 저한테 전화를 이렇게 하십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전화를 이렇게 했어요. 제가 아침마다 새벽기도 마치고 그분을 위해서 전화통을 붙들고 이렇게 기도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그분이 이렇게 저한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와 너무 관계가 안 좋았습니다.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와 싸우고 아버지 말은 절대로 안 듣고 도망다니면서 그렇게 컸다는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없으면 우리 마음속에 참된 평강이 있지 못합니다. 찾아오지 못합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이 부모님과의 바른 관계가 없으면 내 마음속에 평강이 임할 수가 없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무릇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하나님께 연단받은 자들은, 연단을 수용하고 공경하며 복종한 자들은, 연단을 통과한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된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가르침을 거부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주권자로 인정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서 살아가는 그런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징계와 그 간섭과 가르침을 받아들이는 것은 하나님을 주권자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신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문 밖에 서서 예수님께서 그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 내가 들어가서 너의 주인 되어서 너와 함께 아름다운 관계를 맺고 싶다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근데요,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문 밖에 몰아내고 쫓아내고 이제 그들이 그들의 삶의 주인 되어서 살아가고자 했던 그런 교회였던 것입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교회가 문을 다 닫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교회 문을 닫게 하는 것이 이런 행정적 조치가 잘 올바른 것이냐, 바른 것이냐, 아니면 잘못된 것이냐, 이렇게 말들이 많지만 그것은 차치하고 저는 왜 우리가 이렇게 됐는지 한번 돌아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한국교회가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렸는가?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교회로 그렇게 믿음 생활을 하고 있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돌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정말 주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하는 교회, 주의 명령을 준행하는 그런 교회였습니까? 아니면 내가 주인 되어서 내 뜻대로 교회를 움직였던 그런 교회였습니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면 주님과 아름다운 교제를 우리가 맺을 수가 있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징계가 우리에게 임할 때에 그 징계를 잘 참아낼 줄 알아야 됩니다. 주님을 공경하고 주의 말씀에 복종하고 주님이 내 삶의 주인 되도록 그러한 믿음 생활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승리의 삶이요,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1장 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인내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룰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징계하실 때에, 우리에게 명령하실 때에 그것이 마음에 들지 않지만 주의 말씀이기 때문에 인내할 때에 우리가 온전하게 되고 구비하게 되어서 잘 준비가 되어서 우리의 삶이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삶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어떤 교회, 큰 교회입니다. 그 교회 교회 벽에다가 여러분 뭐라고 이렇게 플랜카드를 크게 붙여 놓았는가 하면 제가 참 인상 깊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그 교회가 뭐 틀렸다 그런 것은 의미는 아닙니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인사만 잘해도 먹고 산다. 그렇게 써놓았어요. 저는 그 교회 목사님을 이렇게 뭐 잘 모르지만 이렇게 저는 그 의도가 뭔지 이렇게 대충 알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이렇게 찾아와서 성도들이 찾아와서 함께 이렇게 교제하고 이렇게 서로 사업도 같이 하고 이렇게 좋은 교제를 가져서 이렇게 먹고 살게 된 후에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의도로 이렇게 그 플랜카드를 그렇게 써놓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만, 제가 그 교회 옆을 지나가면서 항상 생각을 이렇게 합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먼저인가? 우리가 무엇을 먼저 추구해야 되는가? 우리가 먼저 먹고 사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추구해야 하는가? 아니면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관계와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애쓰고 노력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6장 우리 33절 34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먼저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먼저 내가 무엇을 먹을 것인가, 무엇을 입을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를 생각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거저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그냥 선물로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주님과의 바른 관계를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그것을 위해서 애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생각하시고 그것을 실행하시고 그 삶을 살아가시는 그런 복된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하면 나머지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계시록 3장 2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여기서 내 보좌라는 것은 예수님의 보좌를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는 것 같이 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승리하시고 하나님 보좌에 함께 앉은 것처럼 이기는 그는 내 보좌에 함께 앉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긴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내 뜻대로 내 원대로 내 삶을 주도하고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가는 이 상태를, 이 삶을 이기는 상태요, 이기는 삶이다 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저희들이 믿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저는 이 시험의 시간을 주시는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합니다. 어려운 시간에 참된 믿음과 잘못된 믿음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주 앞에 우리의 믿음을 버리지 않고 주를 배신하지 아니하고 더욱더 주님과 바른 관계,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느냐, 아니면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을 포기하느냐 하는 이 중대한 상황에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유익을 위함입니다. 우리가 더욱더 거룩하게 되고 온전하게 되고 그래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고치시고 자르시고 채찍질을 하시고 깨끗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징계가 비록 슬퍼 보이고 고통스럽지만 그 징계를 통과한 사람은, 연단을 통과한 사람은 의와 평강의 삶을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동탄예수교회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이 어려운 가운데서 고통스럽고 수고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면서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든 우리 사랑하는 우리 백성들 주님의 뜻 가운데 은혜 받기 원하고 주님의 지키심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귀한 삶을 살기를 원하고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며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슬픔 가운데, 이 고통 가운데서 더욱더 주님께 나아가며 더욱더 주님과 가까워지며 더욱더 주님과 교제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교회로 불러주시고 함께 마음을 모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 가운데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은혜 가운데 항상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땅의 것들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것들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 연약합니다. 나약합니다. 우리에게 힘을 다하시고 지혜를 다하시고 은혜로 함께 하셔서 성령 충만케 하셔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삶을 살아 주님 앞에서 주님께 칭찬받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가운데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사업장을 지켜주시고 주님의 사랑 가운데 아버지와 항상 승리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보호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